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코멧 아웃도어 브로몰딩 접이식 테이블 1800은 넉넉한 크기와 뛰어난 내구성이 매력적입니다. 접어둘 수 있어 보관도 용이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추천드립니다. 4위입니다. 소프시스 듀얼 폴딩 책상 800은 가성비 좋고 실용적입니다. 강한 내구성과 손쉬운 조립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오브민 철제 접이식 책상은 가볍고 간편하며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튼튼하지만 표면 손상에 주의가 필요해요. 공간 활용에 최적한 제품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소프시스 튜브 접이식 책상 647은 간편한 설치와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동과 보관이 용이하고 가성비도 우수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소프시스 튜브 접이식 책상 647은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 절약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넉넉한 상판 크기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도 용이해요. 경제적인 가격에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갖춘 강력 추천 아이템입니다.